경사 장난 아니야 진짜. 아씨. 내려가야겠다. 오늘 사람 엄청 많네? 엄청 많은 건 아닌가? 원래 이것보단 많을 테니까. 조심하기 힘든 비주얼 아니야? <laughs> 대박! 우도에서는 자전거 렌탈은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. 올레길을 도는 거라면 전기 자전거를 내가 추천할게. 지금 수영 한번 하려고 나오긴 했는데 아씨, 방금 살짝 발 담가 보니까 너무 너무 차가워. 그래도 왔으니까 들어가야겠지? 들어가는 걸로. 와, 패션 테러다 진짜. <laughs> 지금 이 아침 9시 반인데 아침밥을 못 먹어서 너무 배가 고파. 우도 뭐 한번 와볼 만한 섬인 것 같아. 근데 1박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아침 일찍 와서 그냥 슥 한 바퀴 돌고, 여기 뭐 오토바이랑 저기 전기 스쿠터 이런 거 렌트 많이 하니까 굳이 여기 뭐 차 안 끌고 와도 될 저거 같고, 자전거로 사실 한 바퀴 돌기에는 조금 조금 고생해. 근데 뭐 나는 이제 둘레길을 올레길을 돌고 있으니까 뭐 모터가 달린 이동수단은 내가 타기가 조금 그렇더라고.
그래서 나는 자전거를 빌렸는데 올레길 돌고 있는 사람들도 그냥 나같이 여기 만약 1박을 하게 된다 그러면 눈을 딱 감고 전기자전거 빌리는 게 괜찮은 것 같아. 전기자전거 재밌어 보이더라. 그리고 여기는 편의점 문을 되게 일찍 닫더라고. 한 6시쯤 되니까 그냥 문을 싹 닫아버리더라고. 뭣도 많이 없고 관광객이 없어, 거의 없으니까 종류가 많이 없어서 가급적이면 제주에서 먹을 걸 좀 사서 들어오는 게 괜찮은 방법인 것 같고, 뭐 여기서 점심 저녁 다 해결해도 상관없고, 근데 조금 비싸. 그리고 맛은 딱히 8,000원 주고 먹었는데 좀 돈 아깝더라. 아, 8,000원이 아니지. 나 꽃배기 먹었는데 10,000원 냈어. 이제 출발하려나 보다. Cheers. 오토바이. 내리다 말다. 아, 진짜 많이 탔다. 나 이 정도면 거의 베어그릴스야. 씨. 오, 여기 벌레 엄청 많다. 이 바닥에 바퀴벌레 같은 거 있잖아. 엄청 많네 진짜. 얘들아 가라. 얘 좀 보여주고 싶다. 우와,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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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. 2014년 겨울에 왔었나 보다. 나 전역하고 얼마 안 됐을 때. 그때는 이제 차 렌트를 해서 이제 성산일출봉 딱 보고 사진 찍고, 그리고 뭐 더 위로 올라가진 않았던 것 같고, 기억에 성산일출봉이다 이렇게 딱 사진 하나만 찍고 이동을 했었던 것 같은데, 만약에 내가 요번에도 그와 같이 차 렌트해서 또 이렇게 제주도 한 바퀴 돌았으면 여기는 뭐 100% 못 왔지. 여기가 성산일출봉 그 일출봉 아래. Welcome to the jungle. 아무도 없어. 뭔가 원시 밀림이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곳이야.
뭐 내가 막 뭐 알아보면서 여행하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그 둘레길 그 이정표 따라서 이동하다가, 아니 뭐 이건 뭐 그랜드 캐니언 부럽지 않잖아. 이거 정말 그 성산일출봉에서 한 200~300m만 걸어가면 볼 수 있는 곳인데 이걸 안 보고 지나친다는 건 너무 아쉽잖아. 한번, 여기 또 동굴이 또 있네? 여기 동굴 또 있어. 근데 뭐 아까 거기랑 동굴 분위기는 비슷할 것 같아. 그 아니 지도에 이런 동굴이 되게 많더라고. 그래서 뭐 굳이 안 들어가기로 하고. 가라. 왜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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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너네 밟기 싫다. 성산일출봉이 주는 그 감동보다 이 밑에가 훨씬 훨씬 멋있어. 훨씬. 그런 그 view를 보고 싶다 그러면 한라산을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고, 성산일출봉은 멀리서 이렇게 사실 올라가니까 그냥 그렇더라고. 바람도 선선하니 더 멀리 갈 수 있는데 더 멀리까지는 안 가고, 이제 나도 뭐 빨래도 하고 하루를 빨리 마무리해야 내일 일출도 볼 수 있으니까. 여기 성산일출봉이 그 일출 일몰이 되게 유명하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좀 하루를 빨리 마감하고 옷 갈아입고 나와서 일출 구경하고, 일몰 구경하고 일찍 일어나서 일출 구경하는 걸로. 내가 영상을 핸드폰으로 찍어. 원래 고프로가 있었는데 고프로를 잊어버렸어. <laughs> 거금 들여서 고프로 6 샀는데 어이씨, 뭐 한다고 잊어버려가지고 엊그제 잊어버렸어. 아, 근데 진짜 속 많이 아프더라. 속 쓰리더라. 그래서 술도 잘 못하는데 맥주 3캔 까먹고 그러고 잤어. 첫날 둘째 날 진짜 막 열성을 다해서 영상 찍어서 서울 가서 편집 잘 해야겠다 막 그러고 있었는데 날려버렸어. 근데 뭐 오늘 이런데 진짜 기가 막힌, 사람들 잘 모를 만한 곳에 와가지고 얼추 제주도가 내 걸 뺏어가고 또 주네. 가져간 만큼 또 돌려주네.
아, 근데 여기 무슨 그 톰레이더에서 나오던 그 캄보디아 같아, 진짜. 저 멀리까지 있는데 거기까지는 뭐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이제 나도
아무튼 오늘 그렇게 코스를 그렇게 돌아가지고 피부도 진짜 진짜 많이 탔다. 이 그 딸기코처럼 되고. 아휴, 못났다 정말. 아무튼 내일은 이제 이 코스 돌 거야. 이 코스 돌 거고, 지금 이틀째 게스트하우스에서 혼자 자. 이렇게 아무도 없이 지내는 거는 몇 번 안 되는 것 같아. 뭐 이것도 나름 괜찮네. 나쁘지 않네. 아, 그리고 아까 영상에는 안 찍었는데 제주도 그 4.3 사태 때 성산일출봉이 보이는 그 해변에서 양민학살이 있었었대. 거기 이제 뭐 기념비라고 해야 되나? 뭐 묘비? 묘판? 뭐 거기에다가 담배 한 까치 꽂아드리고 절 한번 하고 왔어. 내가 그러길 바랬던 것처럼 거기에 그렇게 그 향 피우는 곳이 있더라고. 아무튼 그런 하루였어. 핸드폰은 안 잊어버리겠지. 아무튼.